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지게 되는 최고의 복은 무엇인가? 바로 이 달라진 신분으로 인하여 누리게 되는 자유입니다. 자유. 그런데 이 자유는요, 명심하십시오. 책임이 따라옵니다. 책임이 따라오지 않는 자유는 방종입니다. 그건 성경에서 말하는 자유가 아닙니다. 자유에는 언제나 책임이 따릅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불러내어 자유인이 되게 하셔서 율법을 주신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가 자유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것이 율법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며 살 책임이 있는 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자유를 누려야 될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복된 건 줄 알아야 합니다.